일 분 대전교육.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푹푹 찌는 요즘 매일매일 바다에서 시원하게 물놀이 하고 싶어지지. 우리 대전교육에도 해양체험시설이 있는데 바로 충남 보령에 위치한 대전학생해양수련원. 대전학생해양수련원에서는 학생들에게 안전하고 즐거운 다양한 해양체험 활동을 제공하고 있지. 먼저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학생 수련 활동. 수련원에서 일 박 이 일 머무르며 해양체험, 테마체험 등을 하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인 만큼 해양활동에 앞서 구명조끼 사용법 등 수상 안전교육은 필수겠지. 교육하는 선생님도 교육받는 학생들도 집중, 집중! 그리곤 각자 조에 맞춰 노보트를 들고 바다로 고고! 도심을 떠나 만나는 탁 트인 푸른 바다를 마음에 담으며 노보트와 패들보드, 카약으로 본격적인 해양체험 활동을 시작하는 학생들. 수련 지도사의 지도에 따라 함께 노를 저으며 협동심을 기르고 안전하게 바다를 즐기는 방법을 터득하지. 그 밖에도 학교 교육과정을 지원하는 초등학교 생존수영 교육과 학교로 찾아가는 수상 안전교육, 가족 간 공감대 형성을 지원하는 교육가족 캠프가 있고 해변에선
카약, 패들보드, 바디보드, 바다수영, 해양탐사, 카프라, 도미노, 풍선아트, 파라코드, 슈링클스, 해양 골든벨, 짚트랙, 갯벌체험, 해양 유람선 등.
실내에선 테마 활동으론 휴, 재미있고 신나는 것들이 잔뜩 있다고. 이번 여름에는 대전 학생 해양수련원에서 다양한 해양체험 활동 어때?